예, 안녕하세요. 푸름의 아빠 최희수입니다. 오늘은 아이 마음속으로 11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232페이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유치원에 가가지고는 참 엘리트입니다. 말도 잘 듣고 선생님이 다른 사람들 배려도 잘하고 그런 칭찬을 들었는데 집에만 오면 개판이 되는 그런 사례들이 나옵니다. 근데 사실 그건 어린아이 발달에서는 정상적인 발달입니다. 왜냐하면 유치원에 가면 또 긴장되잖아요. 그리고 규칙을 지켜야 되고 남을 배려해야 되니까 힘듭니다. 그러나 집에 들어오면 엄마의 사랑 안에 있으니까 그 힘든 것을 풀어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거치게 되죠. 근데 여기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사실 그것은 아이가 공부에 집중하고 말도 잘 듣고 자리에 얌전히 앉아있는 그야말로 모범생으로 보이려고 하루 종일 노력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계속 긴장이 쌓였지만 감히 겉으로 표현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다가 저녁이 되어 엄마 아빠가 함께 있게 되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폭발하여 그날 벌어진 언짢은 일들을 드러낸다. 이것은 다만 엄마 아빠를 믿기 때문에 선생님 앞에서는 할 수 없었던 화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건 믿어야만 표현합니다. 그래서 부모도요, 다른 사람 앞에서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꼭 믿을 수 있는, 그렇게 하고 보복하지 않고, 그리고 떠나지 않는 그런 아이한테만 이상하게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또 2살짜리 아이들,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2살짜리 아이의 분노는 강하고 시끄럽다. 가서 안아주려고 해도 아이는 거세게 뿌리친다. 그렇다고 가버리면 아이는 더 크게 소리 지르며 엄마의 치맛자락에 매달리거나 물고 때리려 한다. 안아달라는 게 분명하다. 이럴 때는 부모가 어떻게 될지를 모릅니다. 뒤집어질 때는 뭔가 그 아이를 위로하려 하면 안 됩니다. 그 감정이 홍수가 있을 때는 그냥 옆에서 지켜봐 주는 게 나아요. 너 충분히 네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근데 엄마가 그 옆에서 지켜줄게. 이게 사랑입니다. 그러나 나갈라 그러면 아이들은요, 잡는 이유가 있는 거죠. 좀 지켜봐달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 분노가 다 끝나고 나면, 감정을 다 겪고 나면 그땐 또 위로를 필요하니까 엄마한테 와서 안아달라 그러죠. 지켜봐준다라는 거. 뭐라고 얘기 나왔냐면요. 화는 자신이 가진 힘과 관련이 있다.
바닥에 뒹굴며 화를 내는 아이는 무력함을 보여주는 것이다. 나 지금 이렇게 무력해요. 나 지금 이렇게 약해요. 이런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소리를 줄여도 괜찮다는 걸 알면 아이는 조금씩 힘을 되찾는다. 감정이 빠져나가면요, 그 감정을 눌러야 되는 그런 에너지들은 더 이상 쓰질 않습니다. 따라서 자기 내면에 스스로 자신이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그런 힘을 회복하게 되는 거죠. 아이가 소리를 지르면서 분노에 휩싸여 떨고 있다면 이때는 아이에게 매우 중요한 순간이다. 이때 아이를 판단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야, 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소리 지르지 마면 안 돼. 그 나쁜 애야. 이렇게 자꾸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네 감정이 그냥 느껴라. 그래서 또 그렇다고 또 거기다 또 칭찬해 주는 분도 있어. 야, 참 잘 뒤집어진다. 그러면 놀리는 거죠. 심지어 칭찬을 해서도 안 된다. 아이는 우리 아들 화도 잘 내지 않는 말은 화내면 못 써 또는 그만, 이제 그만 뚝 이라는 말과 똑같이 받아들인다. 자, 아무 말도 덧붙이지 말자. 관심과 존중을 받으면 그 화는 금세 사라진다. 자, 아이가 어리면은요, 이 아이의 감정을 그대로 받아줘야 되는데 좀 더 아이가 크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이 화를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이게 부모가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자, 아이가 컸을 때는 아이가 분노에 휩싸여서 주체를 못한다면 다른 방에 가서 소리를 지르게 하자. 아이 방이나 거실, 욕실도 괜찮다. 다른 가족들과 떨어지면 자기가 내는 화에 집중할 수 있다. 자기 안에 있는 화를 느끼고 소리를 질러 표현하고 쿠션을 내리치든지 해서 화를 가라앉힐 수 있다. 아이는 감정이 표현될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아이와 거리를 두는 게 아니라 아이의 감정을 존중한다는 표시다. 이건 좀 더 적극적으로 아이가 분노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부모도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아이들한테 해주는 말이 너 때문에 화가 나는 게 아니다. 사실 아이 때문에 화가 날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화라는 건 내가 선택한 거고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어린 시절에 화를 표현 못했습니다. 그것이 그대로 있었는데 아이의 말과 행동이 나의 무의식에 억압된 화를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화를 표현하도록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아이 때문이 아니라고 얘기해 줘야 됩니다. 근데 그 말을 안 해주면요, 아이들은 나 때문에 엄마가 저래 이렇게 해서 뭘로 가져가냐면 죄의식으로 가져갑니다. 자, 엄마가 상징물에 대해서 우리가 이 분노라는 거는요, 뭔가 행위를 할 때, 그 행위를 할 때 나오게 돼 있습니다. 나 분노 없어, 그럼 난 할 것도 없어, 이런 사람도요, 사실 나가서요, 좀 이렇게 두들기기 시작하고 욕하고 분노하기 시작하면 분노가 뻑 걸려버립니다. 그러니까 무의식에 있는 거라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자, 부모가 그것을 보여줌으로써 그 아이들한테 이렇게 분노를 풀어낸다는 모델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럼 아이들은 바로 알아요. 아이들이 언제 뒤집어지냐면 부모가 분노의 수위가 높아질 때 그 분노를 어떻게든 빼주려고 아이들은 뒤집어지고 또 그런 면에서 아주 정당한 분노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주는데, 부모가 이걸 알고 있다면 자기 안에 있는 분노를 풀어내주는 게 먼저죠. 가서 너 때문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가서 분노하세요. 안전하게 쿠션이 되든 좋고 아니면 페트병이 되든 대충 어떤 사람은 찌르는 게 좋은 거고 어떤 사람은 그냥 이렇게 그죠? 때려야 좋은 거고 이 사람마다 이 분노가 나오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자기한테 맞는 걸 좀 찾으셔야 돼요. 집에서 못하면 차에 가서 할 수도 상관없고 정말 좋은 거는 페트병 아니라 타이어 치는 맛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욕하는 거. 제가 그 말을 했습니다. 욕이라는 건 사람을 공격하는 데 쓰는 게 아니다. 자기 분노를 풀어내는 데 있어서는 욕이 굉장히 유용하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부모가 분노를 풀어내고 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은 바로 알아요. 아, 엄마 아빠의 분노가 지금 사라졌다는 거, 수위가 떨어졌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조금 지나면 엄마의 분노가 수위가 높아질 때마다 아이들은 몽둥이를 가져옵니다. 엄마 이거 이렇게. 조금 지나면요, 아이들이 가서 그걸 합니다. 참 희한한 거는요, 아이들은 빨리 배웁니다. 그리고 코칭을 해도요, 부모가 50번 해야 될 것들은 아이들은 한두 번이면 풀어내죠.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란 뜻입니다. 분노를 아주 건강하게 풀어낼 수 있는. 근데 우리 이 세월에서는 그런 공간이 주어지지 않았고 그런 의식이 아직은 없습니다. 자, 근데 이런 것들은 언제 정도에 가능한가? 어떤 아이에게도 3살부터 통할 수 있다. 제가 보기엔 이 3살이라는 단어는 만으로 3살인 것 같아요. 우리 나이로 한 4살, 5살 정도 돼야만 이해가 되니까 그 이전에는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추상적인 사고로 하는 것이 그전에는 어렵기 때문에 만으로 한 3살 정도, 36개월을 좀 넘어서 한 50개월 이전후의 아이들은 충분히 이렇게 분노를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어쨌든 아이가 자기중심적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하고 표현 능력이 좋아야 하며 생각을 잘 정리할 줄 알아야 한다. 또 그런 방법의 준비가 되어야만 가능하다. 스스로를 제어할 수 있으려면 그만큼 이전에 포근한 품에서 배려받고 감정을 자제해봤어야 한다.
참 이거 지금 푸르미닷컴 아이들은 이걸 표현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에 이미 충분히 엄마의 품 안에서 배려받고 내가 감정을 느끼는 게 소중하다라는 말을 들어봤기 때문에 아이들은 이 표현을 잘하는 거죠. 자, 공간이 없다면, 공간이 부족하다면 화풀이 쿠션 하나로도 충분하다. 화를 표현하는 데에만 쓸 수 있는 여분의 쿠션을 마련하자. 쿠션을 가지고 주먹으로 치고 욕을 퍼붓고 벽에 던지는 등 마음껏 감정을 표현하면 된다. 참, 네. 육아선대 이런 거를 다룰 정도로 이분 참 어떻게 보면 의식이 굉장히 높은 그런 분입니다. 똑같아요. 지금 푸르미 교육하고 이 아이 마음속의 저자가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아이가 화가 났을 때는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만 부모가 화를 내면 어떠냐 이거죠. 부모가 지금 화가 나 있을 때 그때는 아이들이 어떤 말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냐면 부모가 나한테 화를 내는 건 부당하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게끔 허용이 돼야 됩니다. 엮이는 가정 안에서는요, 말하지 말라라는 규칙이 있었어요. 절대 표현 못합니다. 표현을 못하는 자는 자기 자신이 수치스러워요. 원래 표현이라는 것 자체는요, 이게 신이 우리한테 준 겁니다. 우리는 표현할 때 내가 누군지를 알아요. 그리고 이 표현 자체가 사실 창조입니다. 그렇게 하고 함께 공유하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은 아이가 부당하다고 느낀 것을 표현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아이가 올바른 지적을 하면 우리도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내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깨닫고 사과할 수 있다. 그게 뭐 큰일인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사과하세요. 사과한다는 건 현명해졌다는 뜻입니다. 그건 내가 그때 몰랐단다. 근데 지금은 알았기 때문에 미안하다. 그러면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게 되면 과거의 거는 깨끗하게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지금 부모님들 또 어머님들 많이 와서 질문해요. 아버님, 제가 과거에 그런 건 어떡할까요? 그렇게 분노 많이 했고 저지른 거 애들을 많이 힘들게 했고 상처를 줬는데 어떡하냐. 아, 그거 지금 하셨다면 지금 사과하세요. 사과하면 깨끗해집니다. 사과하는 자, 자기를 대면할 수 있는 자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사과에 따라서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니에요. 몰라서 한 일에 대해서 지금 현명해졌기 때문에 사과하면 그것이 과거가 제로가 되기 때문에 사과란 뜻입니다. 자, 어른이나 다른 아이가 자기를 업신여기고 상처를 주고 모욕하고 비웃을 때 아이가 대꾸하지 못하고 화를 내지 못한다면 그 아이는 업신여김을 당하고 모욕과 비웃음을 당한 아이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 상처는 매우 오랫동안 남게 될 것이다. 이게 부모한테 그거 부당하다라고 표현 못한 아이들은 나가서 다른 아이들이 부당하게 대할 때도 부당하다는 얘기를 못합니다. 그래서요, 부당하게 대할 때는 부모가 좀 보여줘야 됩니다. 누가 괴롭히는 아이들이 있으면은요, 공격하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붙들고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된단다. 그건 부당한 거야. 나한테는 그렇게 표현하지 마라. 이런 말을 할 수 있게끔 화를 내서 경계를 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런 아이들은 누가 공격하지 않아요. 자, 그러나 부모가 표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아이들이 그런 표현을 하겠냐 이거죠. 이게요, 참 희한해요. 아이가 민감한 상태일 때 나도 모르게 내뱉은 말 한마디 말은 몇 년 동안 아이에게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을 수 있다. 다 참다 참다가 한번 탁 아주 결정적인 시기에 탁 던지는 그 말 한마디가요, 평생 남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고 그 상처가 돼서 남아있는 그런 경우가 있죠. 평상시에 화를 내도 사과하고 그 안에 사랑이 깔려 있다면 아이들은 그 상처로 받아들이지 않는데요. 참는 자, 그리고 그 분노를 많이 억압한 사람은 말은 되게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하는 것 같은데 그 말 한마디가 아주 그 폐부를 찔러서 오랫동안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이제 238페이지입니다. 이 정당한 화라는 이 단원이 있는데 238페이지죠. 이거 참 알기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이거 그렇다면 부모가 화를 내지 말아야 되느냐 이거죠. 화라는 건 경계를 정한 건데, 근데 분노는 가득 있으면서도 자기는 저는 화 안 냈다고 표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안에 있는 분노 에너지가 얼마나 큰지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자, 때로는 아이에게 상처를 줄까봐 전혀 화를 내지 않는 부모도 있다. 이런 부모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모 보면은요, 금방 알아요. 왜냐면 얼굴에 표정이 없습니다. 항상 어떻게 보면 미소 짓고 있는 그런 표정입니다. 감정의 변화가 없습니다. 잘 느껴지지도 않고요. 남들이 볼 땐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은 자신의 자기 욕구를 부정하고 감정을 억압하는 것이다. 화를 전혀 내지 않는 거, 인간이 그럴 수 있나요? 화가 나죠. 예. 근데 이것을 이게 화 안 나는 표현하려니까 모든 근육을 굳혀놓은 겁니다. 이런 태도가 갖는 가장 큰 문제는 아이가 무의식적으로 억압된 부모의 분노를 느끼고 그것을 자기가 밖으로 표출한다는 점이다.
표현한다는 점입니다. 이 단어가 지금 계속 여기서는 표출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표출이라는 건 그냥 분노를 확 뿜어내버리는 겁니다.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욕쟁이 할머니가 욕을 확 뿜어내버립니다. 그리고 평생 욕을 하는 거예요. 해결이 안 되니까요. 이것은 감정을 몸으로 겪어서 그 의미를 이해할 때만, 이럴 때는 표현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번역할 때 계속 표출이라는 단어를 써서 제가 참 자꾸만 표현이라고 바꿉니다. 아이가 자기가 내는 화가 아니니까 왜 화가 나는지 모른다. 아이는 근데 계속 화를 냅니다. 뭘 해주든 간에 계속 분노를 표현합니다. 근데 왜 그러는지는 몰라요. 아이도. 자신 감정을 표현 못하는데 거기엔 뭐가 있냐면요. 아이는 조금만 불만 있어도 화가 폭발하는 독불장군이 될 수 있다. 그러나 흔히 하는 말과는 달리 그것은 부모가 벌을 주지 않아서도 아니고 엄격하지 않아서도 아니다. 부모가 화를 무의식에 억압했기 때문이다. 라는. 이거 참 표현. 이래서요, 부모가 억압해 놓은 거는 누가 대신 표현하냐면요, 아이들이 대신 표현합니다. 근데 참 희한하게요, 첫째가 대신 표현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첫째는요, 이게 비교가 없이 그래도 받은 사랑이 있는데, 태어난 둘째는 되게 섬세합니다. 그래서 이 감정에, 엄마의 감정에 뭐가 억압되는지 그 표정 하나, 그리고 말의 뉘앙스 안에 조금의 톤이 높아지는 걸 감지합니다. 그래서 꼭 이 둘째가 뒤집어집니다. 근데 셋째 아이가 태어나면 그때는 셋째가 할지 둘째가 할지는 잘 모릅니다. 그 아이들 중에 분명히 한 아이는 꼭 뒤집어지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냥 계속 아무리 달래도 뒤집어지고 작은 거 하나 가지고 뒤집어지고, 이것은요 부모가 벌을 줘서 뒤집어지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래야 부모가 벌 주면은, 부모 벌을 주면 뒤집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벌이 무서워버리면 그냥 뒤집지 않고 계속 참는 아이가 있습니다. 말없이 계속 참는 아이, 내면으로 들어가는 아이 있고, 또 거기에 반항해서 끊임없이 뒤집어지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런 양식으로 가야, 밖으로 가면 뒤집어지는 양식으로 오는 거고, 내면으로 들어가면 말없이 조용한 상태로 들어가는 건데, 부모가 벌을 주지 않아도 그래도 아이가 엄마 안에 또는 아빠 안에 무의식 안에 억압되는 분노를 감지해서, 그래서 그렇게 뒤집어지는 그런 걸 대신 표현하는 아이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때 그러면 아이들이요, 이때 표현을 어떻게 하는가 이겁니다. 이렇게 아이가 뒤집어졌을 때 어떻게 그러면 그 화에 대한 부분을 공감해주고 표현해주는가. 여기서는 뭐라고 표현했느냐면요, 이게 이제 아이가 뒤집어질 때 이 지금 내용 중에 241페이지 내용인데 이 내용은 제가 보기에는 비폭력 대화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비폭력 대화, 비폭력 대화라는 건 어떤 거냐면 아이가 뒤집어질 때 관찰합니다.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자, 내가 무슨 무슨 행동을 할 때, 이렇게 막 뒤집어지고 소리 지를 때, 그 다음에 관찰 다음에 느낌입니다. 느낌. 자, 엄마는 그럴 때 굉장히 마음 안에서 어떤 감정을 느껴. 네가 그러면 엄마는 참 힘들어. 엄마가 왜 힘든지에 관한 자기 느끼는 감정, 엄마가 슬퍼, 아니면 엄마도 화가 나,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는 내 욕구, 너와 함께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었는데 내가 너한테 좀 잘해주고 싶고 너하고 같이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엄마 욕구인데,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내 욕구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관찰, 느낌, 욕구, 그 다음에 부탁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난다. 그래서 네가 그런 행동을 할 때 엄마한테 왜 그런지, 이 왜라는 단어보다 네가 어떤 느끼는지, 왜 네가 그 행동하는 그 마음속에 있는 그것이 어떤 건지 좀 엄마한테 좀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 말로 그렇게 표현해주면 엄마가 빨리 이해하고 그거를 들어줄 수 있어. 이렇게 이 관느, 욕, 그 다음에 요청, 관찰, 느낌, 욕구, 요청에 관한 이 언어를 가지고 그 아이에 대한 공감을 해주시면 그런 화는 빨리 사라집니다. 이게 왜 지금 이 비폭력 대화가 중요하냐면요, 대화를 할 때 이것이 좀 습관이 될 수 있게끔, 행동화될 수 있게끔 반복해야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에고가 전혀 없어요. 이런 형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은요, 그 다음에 아이들은 그 자체 안에서 에고가 없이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사랑 안에서는 분노가 사라지게 돼 있죠. 자, 이제 좀 쭉쭉 넘어가서 중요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페이지 250페이지입니다. 여기서 달에서 바라본 지구의 빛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달에서 바라본 지구의 빛. 상징적인 표현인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부모가 무의식에 억압해 놓은 것, 그것들은 반드시 아이들이 그것을 반영한다는 뜻입니다. 달에서 바라본 지구의 빛, 지구의 빛, 부모의 그 지구 억압해 놓은 거지만 그것이 반드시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면 아이들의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어떤 사례가 나와 있냐면요. 아직 어머니의 죽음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것 같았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날 때 아이는 절망에 휩싸였다. 어머니가 진정으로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한 번도 해주지 않고 떠났기 때문이다. 아이는 어머니에게 화 한 번 제대로 내지 못했다. 그래서 애도의 단계인 분노를 넘어가지 못하고 분노와 절망을 억압했다. 예, 부모가 돌아가셨지만 부모에 관한 이 상실에 관한 감정을 충분히 느끼고 처리하지 못하면요, 그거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요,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했고 애도를 충분히 못했다면 이 애도의 과정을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애도의 한 과정인 분노를 일상에서 계속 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 갑자기 아이가 저렇게 분노할 것인가? 그럼 그 안에는 그 이전에 뭔가 이 아이가 상실을 겪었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시든 누가 돌아가든 간에 아주 친근하고 가까운 어떤 뭐 개가 죽었든가 뭐 어떤 간에, 근데 그때 충분히 울고 충분히 화내고 충분히 애도의 과정을 거치지 못하면 이것이 엉뚱하게 다른 곳에서 나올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엄마를 사랑하는 모든 아이들이 그렇듯 아이는 엄마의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엄마가 드러내지 않는 고통을 자신이 떠안았다. 아이들은 그야말로 스폰지 같은 존재이다. 부모가 표현하지 않는 화, 두려움, 슬픔, 긴장을 모두 빨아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감정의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아이들은 주변에 있는 것을 원인으로 삼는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화를 내는 것이다. 하지만 정말로 아무것도 아닐 것이 아닐까? 그게 아니라 부모가 표현하지 않은 긴장감이나 인정하지 않는 감정을 대신 배출하기 위한 것이다. 자, 그래서 내면 여행을 해야 됩니다. 부모는. 예, 자신 안에 상실되지 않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 자, 우리 부모여 떠나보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부모 돌아가셨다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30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상실이 안 끝났다면 아직도 그 안에 그 있는 슬픔이 있고요. 그 슬픔은 누가 가져가게 돼 있냐면 자식들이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그렇게 거쳐서 이것이 이 안에 있는 내면에 관한 것들을 제대로 모르면 이게 절대 한 대에서 안 끝난다 그랬습니다. 적어도 5대에 걸쳐서 그 슬픔이 그 다음 대로 넘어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한 이유가 없이 아이가 유달리 화를 내는가? 그렇다면 아이는 부모에 억압된 화를 대신 분출하는 건지 모른다. 특별한 이유 없이 아이가 분노하는가? 그렇다면 아이는 부모의 억압된 분노를 대신 표현하는 것인지 모른다. 부모가 마음속으로 분노를 억누르면 무의식적으로 아이가 그것을 대신 표출할 수밖에 표현하는 것을 바라면 심하게 화를 내는 아이 앞에서는 속수무책이 될 수밖에 없다. 자, 부모가 마음속으로 분노를 억누르면서 무의식적으로 아이가 그것을 대신 표현하는 것을 바란다면 심하게 화를 내는 아이 앞에서 속수무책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잘 보세요. 어떤 마음이 있는가. 아이가 화를 내잖아요. 그러면 그 부모 마음속에 쟤는 이렇게 화를 내네. 나는 그 화조차도 내지 못했는데. 그래서요, 화를 내는 아이를 보면서 부모 마음속에 시원하다. 이거 근데 부모가 어떻게 저렇게 애가 분노하는데 이렇게 시원하느냐, 이렇게 그런 생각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하고는 달라, 이런 아주 흐뭇한 마음, 흐뭇하다고 표현한 어떻게 볼까요? 좀 시원한 그 마음이 듭니다. 근데 아이들은 그 시원한 마음들을 바로 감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분노를 표현하는 아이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253페이지. 아이가 화를 자주 지나치게 내는가, 혹은 아무런 이유 없이 화를 내는가. 그렇다면 다음과 같은 이유를 생각해보자. 긴장이 쌓여 있는가. 다른 이유가 있다. 부모의 의식적인, 무의식적인 혹은 말하지 않는 화를 아이가 대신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두려움이나 슬픔 등 다른 감정이 화로 표현되었다. 네, 이게요, 슬픔을 표현하지 못하는 집에서는 슬픔 대신에 분노를 표현하고요. 특히 남자 같은 경우는요, 이 슬퍼서 울어야 될 상황에서 집에서는 남자가 울면 안 돼 이러면서 감정을 이렇게 전환시키고 바꿔버려요. 그래서 분노를 표현하는 경우가 많고, 여자들은 사실 화가 난 건데, 분노가 올라온 건데 그 감정에 라켓을 써서 뭘로 표현하냐면 슬픔으로 표현한다라는 거죠. 자, 이는 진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불가능하거나 금지되었기 때문이다. 너 이제 다 컸잖아. 여자애들이나 우는 거야. 너 설마 무서운 건 아니지 같은 식으로 아이의 감정을 억압하면 안 된다. 결국 우리가 코칭을 하는 이유도요, 이 안에 아주 어릴 때서부터 억압된 감정이 무엇이 있는지, 그 근원적인 감정이 무엇인지를 보는 겁니다. 나중에는요, 깜짝깜짝 놀라요. 내가 무의식안에 이런 감정을 억압해 놨구나. 이거를 알고 난 다음에는요, 이 깨달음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마음이 그것이 사라지고 나면 마음이 굉장히 고요해지고 평온해집니다. 감정이 더 이상 눌러있지 않기 때문에, 감정 자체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사랑의 상태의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고요한 마음으로 오게 돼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해결 안 되면은요, 같은 행동을 끊임없이 반복하게 돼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